자, 메콩강이란 데가 있는데 그 위에다가 중국이 댐을 졌습니다. 그 미국 중국 갈등의 새로운 싸움터다. 그래서 메콩강에 댐을 짓는데 왜 문제가 되느냐는 거는 그림을 하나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메콩강입니다. 세계에서 뭐 몇 번째로 긴 강 중에 하나죠. 엄청나게 큰 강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데 하필이면 이 강이 참 이 태국, 라오스, 베트남, 캄보디아, 미얀마 입장에서 정말 안타깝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중국이죠. 중국. 요만큼이 차이나고 요만큼을 아래에 있는 한 대여섯 국가들이 나눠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들 나라 입장에서는 이 강이 거의 젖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한강보다 더 심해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생겼는데 한강은 옆으로 흐르잖아요. 만약에 한강이 이렇게 흐른 강이었다, <laughs> 이렇게 흘러서 일로 나오는 강이었으면은 우리나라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텐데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강들은 옆으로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요만큼밖에 영향을 안 미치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이 메콩강이 이렇게 완전히 관통이에요, 관통. 근데 메콩강에 미친 영향이 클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중국이 이 위에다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여덟 개 정도 졌는데 네 개 정도를 더 짓겠다고 해요. 그래서 열한 개가 아니라 뭐 열두 개네, 열세 개네 여기에다 계속 지을 모양인 것 같아요. 댐을 쫙 짓겠다는 계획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 나라들은 지금 팔짝 뛰는 겁니다. 지금 장난치냐고. 이거 완전히 위에서 댐 져놓으면은 자기들이 이 문 닫고 문 열고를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근데 문 열고 문 닫고 이 결정하는 거나 아니면 수량 같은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있어요. 아래 나라들한테 잘 안 알려줘요. 이 비밀이래. 왜 비밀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밀이라 그러니까 이 아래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국하고 손잡고 연구를 했더니 야, 니들이 위에다 열한 개를 전화갖고 지금 아래 가뭄이다. 아래 지금 난리 났다라는 거고, 중국은 중국대로 연구를 또 하는 거죠. 청와, 칭와대. 청와대가 아니죠. 칭와대는 칭와당대로, 아니, 아니, 우리가 열한 개를 줬지만은 오히려 가뭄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된다. 저는 그 가뭄 문제는 그 중국 가뭄 문제가 아닌가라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기네 가뭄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죠. 자기네는 될 것 같은데 그 아래는 뭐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아래도 도움이 되고 위에도 도움이 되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라 그러는데 메콩강의 소개를 잠깐 드리면은 동남아 뭐 젖줄 이런 표현을 쓰는데 총 길이가 사천구백 킬로미터 세계 십이 위고요. 유수량 안에는 물량으로 따지면 세계의 팔 위, 담수 어업량 한마디로 물고기 잡히는 거는 세계 최대입니다. 아래는 칠천만 명이 이 강이 유지에 산다 그러는데, 자, 담수 어업량 보면 여러분들 메콩강에 대해 잘 모를까봐 전 메콩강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물고기 더 크기 때문이죠. 항상 수산시장 이런 거를 즐겨보기 때문에 가끔 보면은 물고기 괴물 이런 거 찍는 거 있죠. 메콩강에 사는 맥입니다. 자, 요걸 보면은 메콩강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가끔 뭐 비스트마스터 같이 나오는 가오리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터넷 돌아다니면서. 얘도 메콩강에 있는 거예요. <laughs> 저 이런 걸 주로 보기 때문에 그 메콩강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위에서 져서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은 아마 홍수기 때문에 아닐 것 같긴 한데 이 아래 동남아시아는 지금 최악 가뭄에 시달리고 있다. 메콩강 수위가 육십 년 만에 최저로 떨어졌어요. 아래는 난리가 났는데 중국은 중국대로 난리건 말건 중국명은 란창강입니다. 란창강 개발 프로젝트라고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여덟 개를 건설할 계획이고 네 개가 완공되었는데 더 짓겠다 그러고 있어요. 뭐 들을 중국이 아니죠. 지금 뭐 여덟 개를 더 짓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그러니까 인도차이나에서는 당연히 정보를 내놔라 했는데 정보도 안 주니까 반중 정서가 확대되면서 미국은 미국대로 여기다가 이제 숟가락을 얹어서 같이 싸우는 그런 양상으로 되고 있습니다. 태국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메콩강 데이터를 공유하도록 준비를 됐다라고 얘기하는데 중국은 뭐 아직은 전혀 그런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인도차이나 반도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거죠. 바다는 이렇게 포를 떴고 땅은 이렇게 들어오는 자기네 정확하게 반을 가르는 강을 위해서 <laughs> 참 그 나라 위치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그 땅은 저걸로 막혔고 바다는 저걸로 막혔고, 자 누가 보더라도 여기서는 이게 이쁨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인데 양쪽으로 저렇게 막아버리는, 여기다가 이만큼 지은 거죠. 자, 그럼 이 얘기를 한 거는, 자 일단 인도차이나 국가 얘기를 하나 하려고, 사실은 이거를 딱 보면서 원래는 저게 가장 많이 통과하는 라오스나 태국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 라오스나 태국 얘기를 하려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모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인도차이나 반도에 원래 지금부터 천 년 정도 전부터 가장 오래 맹주를 하고 있던 인도차이나 반도에 옛날에 패자가 있었어요. 졌을 때 패자 말고 잘 나가는 패자. 누굴까요? 이 나라들 중에 가장 강성했다. 천 년도에서 천오백 년도 사이에. 자, 태국이나 베트남일 것 같죠? 요즘에 그러니까 태국이나 베트남일 것 같은데 옛날에 가장 강성했던 나라는 캄보디아입니다. <laughs> 이게 되게 웃긴 나라예요. 지금 찌그러져 있잖아요. 이 인도차이나에서 가장 땅덩어리가 작은 나라예요. 근데 캄보디아의 영광의 순간이 있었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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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영광이었냐? 땅만, 이 지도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거의 뭐 이 정도면 글로리였죠. 글로리. 야, 영광 그 자체인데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크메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죠. 이게 앙코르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앙코르와트 뭐 이런 거 들어봤잖아요. 크메르 제국이라고 팔백 년 천사백 년대 있었던 최대 영토입니다. 야, 씨, 대단하죠. 요 참파라는 게 참고로 베트남이 아닙니다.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은 참파가 베트남이 아니라 베트남은 이 당시에 여기 어디에 있었어요. 참파하고 베트남하고 둘이 천년 전쟁을 하고 여기랑 상관없게 크메르라는 요 지금 캄보디아는 여기 옆에가 나중에 내려오는데 태국이 됩니다. 태국과 거의 또 천년 전쟁을 하죠. 여기는 여기대로 여기는 여기대로 천년 전쟁 넘게 한 끝에 결론이 이제 오늘날의 모습이 되는데, 자, 그걸 보겠습니다. 자, 크메르 제국의 과연 전성기 때는 사실은 우리는 유적으로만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저기를 여행을 가면 항상 보는 앙코르와트, 앙코르 유적이라 그러죠. 아, 여기 한번 여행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코로나 때문에. 저 나라에 갈 때 누구나 보는 앙코르와트, 뭐 못 들어보신 분 많겠지만 뭐 따프롬, 앙코르 톰 그러는데 여러분들 대신해서 유적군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초기 팔백 년대에는 저 나라 가면은 항상 도는 데가 있습니다. 룰로스라는 데를 돌아요. 거기가 뭐냐면 초기 수도였어요. 아주 옛날엔 여기가 수도였는데 천도를 합니다. 구백 년경에 천도를 해서 그 다음 수도가 된 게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시엠립이라 그러는데 여기 언저리에 수도를 만들어요. 앙코르 지역이죠. 수도를 만들면서 사원을 건립합니다. 밀림 속에 있는 바켄산이라는 데 사원을 건립하는데 푸놈 바켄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뭐 요런 데거든요. 일몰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유명해서 일몰 여행으로 굉장히 유명한 데인데, 자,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 대신에 이게 나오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멋져요.
아우, 자, 여기입니다. 자, <laughs> 우리 라라 누나가, 자, 우리 툼레이더에서 모험을 시작하기 전에, 자, 도착하셨던 지점이 바로 저기시죠. 바로 저기서 라라 크로포드의 우리 툼레이더의 모험이 시작되는 겁니다. 거기서 방금 전에 이렇게 손을 얹었던 게 바로 여기에요. 이 뒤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손. 자, 저기 여러분이 아시는 푸놈 밖에 사원이고요. 물론 이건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만 알고 가장 유명한 데는 이거죠. 앙코르와트. 앙코르 지역의 왕조의 사원이죠. 천백 년도에 졌다 그러는데 힌두교 사원이고 가신 분들 많을 거예요. 밀림 한가운데 있죠. 요거죠, 요거. 워낙 유명하니까 사실 나라보다 이게 더 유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나라 전체 인지도보다 얘 인지도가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었었는데 저 나라에 이제 문제가 생기죠. 참파라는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 있는 참파라는 왕국인데 얘네가 가끔 쳐들어와요. 쿡쿡쿡쿡 찌르는데 뭐 그냥 저냥 뭐 이렇게 버팁니다. 그렇게 버티다가 얘네가 굉장히 세게 쳐들어와서 하마터면 멸망을 할 뻔했지만 버티고 난 다음에 새로운 도시를 져요. 그게 앙코르 톰이란 데입니다. 여행 많이 하신 사람은 워낙 유명한데요. 앙코르 와트 정도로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데 뭐 인구 백만이 사는 도시라 그러니까 미쳤네. <laughs> 인구 백만. 야, 당나라의 그 장안이 인구 백만 아니었냐? <laughs> 어떻게 하여튼 뭐 앙코르 지역의 인구 백만이라고 합니다. 그 가운데 있는 이제 왕이 사는 그런 데를 막은 데가 앙코르 톰이라는 도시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영화 같은 데서 이런 장면. 이게 바이온 사원이라 그러는데 보여드린 이유는 꼭 나중에 여행을 가시라. 요렇게 되면은 안에 들어가면은 볼 수 있다 그럽니다. 또 유명한 게 있죠. 우리가 인터넷 짤로 많이 돌아다니는 거. 방금 전에 저거 지었던 왕이 또 사원을 하나 짓는데요. 이거 사원 위에 나무가 이렇게 쫙 해서 뭐 이런 장면들 있잖아요. 나무가 사원을 완전 뒤집고 있는 장면들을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저깁니다. 밀림 한가운데서 발견된 저 타프람 사원이라는 데인데 물론 이것도 있죠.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우리 라라 누나가 드디어 여행을 시작하는 입구를 발견한 아주 중요한 장면이에요. 저 뒤에 있는 거죠. 저 뒤에 있는 나무들, 저 그 거대한 나무들. 저 나무 방금 전에 보였던 게 저기입니다. 저기서 찍었고 우리 라라 누나가 눈치를 채죠. 뭐를 쳐다보라 그래서 글로 가니까 어우, 이렇게 빠지면서 툼레이더가 시작합니다. 이제 거의 인디아나 존스처럼 안에서 물건 고 상 건너서 이거 잡고 가면서 적을 해치우는 게 바로 우리 라라 크로프트 누나가 보여준 자 툼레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당시에는 뭐 엄청난 제국이었죠. 저 때가 이 크메르 제국의 최대 전성기였어요. 세계 최대 도시 뭐 인구 백만이라 그러니까 사실 믿기지 않는데 이게 어떻게 백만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엄청난 제국을 세웠다가 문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느 날 없어져요. 이게 미스테리 중에 하나죠. 아직까지 미스테리입니다. 천사백삼십 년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어느 날 없어지고 무려 천팔백오십 년, 육십 년까지 없어졌어요. 통으로 없어졌어요. 저게 있었다는 거를 얘네도 몰랐어요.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그게 아까 전에 앙코르 와트 같은 거예요. 어느 날 밀림에 가다 보니까 뭐 도시 지어진 사원이 있어 하고 보니까 그게 앙코르 문명이에요. 이게 이럴 수 있나 싶은데 야, 우리로 치면은 장안을 발견했다 뭐 그런 거잖아요. 서울을 발견했다, <laughs> 개경을 발견했다 뭐 그런 건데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싶지만은 유령 도시로 남고 완전히 소멸했다가 프랑스인들이 발견을 하죠. 유령 도시가 있다는 말을 듣고 프랑스 식물학자가 천팔백육십 년도에 발견을 합니다. 이게 앙리 무어라는 프랑스인이 발견을 하는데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실제로 유령 도시가 있더라 라고 그림으로 남기고 일 년 뒤에 돌아가시고 결국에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있었는데 지금도 발견을 하고 있어요. 저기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위에서 보고 뭐, 뭐 레이저로 쏴서 보고 하겠죠. 위에서 보니까 지하에는 아직도 도시가 있다. 프놈펜이라 그러면 지금 거의 수도죠. 그만큼 큰 중세 도시가 아직도 발견이 되고 있다 그러는데 저기가 멸망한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가 많습니다. 이런저런 얘기가 있는데 크메르가 멸망한 원인이 무엇인가? 물론 일 번으로 꼽히는 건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은 태국과의 전쟁에서 밀렸다는 썰이 많고 이 번은 뭐 난개발과 자연파괴가 있는데 요즘에 뜨고 있는 삼 번 설이 있습니다. 그게 그 모스키토 형들이 <laughs> 모기 형들이 너무 열심히 쏴서 여기 말라리아가 퍼져갖고 백만인데 대부분 죽거나 떠나버려서 유령 도시로 됐다라는 썰이 있어요. 모기는 우리의 적인 거죠. 그래서 요즘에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우리도 앙코르와트가 될 수는 없으니까 모기 퇴치를 위한 새로운 게 있습니다. 지엠오 모기. 지엠오가 뭐냐면은 디엔에이 변형이죠. 디엔에이를 유전자 변형시킨 모기를 칠 점 오억 마리를 내보냈어요. 그럼 이걸 왜 내보냈냐? 수컷 디엔에이 변형 모기는 자멸 유전자가 들어있어서 야생 암컷 모기와 응응을 하면은 자손에게 전달되는데 자손이 죽는 거죠. <laughs> 이게 참 대단한 기술인데, 한마디로 수컷 모기에다가 디엔에이 변형을 시키면 그 수컷 모기의 정자라고 해야 되나? 뭐 그게 이렇게 맛이 가 있기 때문에 교미를 해서 나오면은 뭐 장구벌레 되기 전에 전부 다 죽는 뭐 이런 거를 칠 점 오억 마리를 플로리다 주에 지금 실제로 뿌립니다. 팔월 이십일이에요. 곧 뿌릴 예정입니다. 야, 이게 어떤 결과를 낳을지가 참 궁금하긴 한데 지금 이것 때문에 환경론자 사이에서 말이 많아요. 저렇게 해도 되느냐? 만약 그랬다가 고질라가 나올 수도 있잖아. 니들이 생각하기에는 요만한 게 이게 이게 하다가 이거 죽을 수 있는데 갑자기 어 디엔에이 변형이다 하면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이게 참새요, 뭐 비둘기요 이러면서 싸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앙코르와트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있어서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일단 허락이 났습니다. 아마 뿌릴 거긴 한데 상당히 좀 겁나는 건 사실이고요. 아, 하여튼 저래서 앙코르와트가 망했다는 썰이 있습니다. 썰 절대 믿으면 안 되고요. 원래 가장 유력한 썰은 이거죠. 지금의 태국 타이족이라 그러는데 옛날에는 썰입니다. 이것도 왜냐 정확하게 알 수 없죠. 인류학자들에 따르면 이쪽 어디나 이쪽 어디에서 중국에 있던 소수민족들이 여기로 내려왔다는 썰이 있어요. 그래서 타이족이 됐다. 타이족이 이주라 그래요. 쏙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에 물론 옛날에도 많이 내려왔는데 점점 점점 세력이 커지니까 여기를 먹고 있던 앙코르족을 이렇게 때려갖고 얘네가 골로 갔다라는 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천삼백 년부터 태국이 본격적으로 세력을 피기 시작한 요게 태국이죠. 앙코르는 요렇게 찌그러졌어요. <laughs> 이렇게 찌그러지고 요게 이제 베트남인 거고요. 요게 아까 전에 말했던 참파가 되는데, 자, 물론 저항했죠. 우리 캄보디아도 열심히 저항했지만 안 됐죠. 그대로 밀리는데 얼마나 세게 밀렸냐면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밀렸어요. 태국의 전성기가 시작되면서 캄보디아가 암흑기가 시작되고 크메르 제국이 멸망을 하고 인도차이나 지배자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하루아침에 크메르 제국이 멸망하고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니까 캄보디아가 저 남쪽으로 찌그러지게 붙은 거죠. 크메르족은 이렇게 생겼다 그래요. 이게 <laughs> 이게 말이 많아요. 이게 인도에서 온 족이라는 말도 있고 원류 자체가 인도와 중국이 뭐 이렇게 돼서 왔다는 말도 있는데, 하여튼 인종 자체가 좀 그렇게 돼 있고 지금의 캄보디아 민족을 구성하는 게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때 당시에 크메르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사람들은 자기의 크메르 당시 제국 이만한 인도차이나를 다 먹었을 때 그때를 아직도 우리가 발해를 찾아서 고구려 뭐 이런 걸 생각하듯이 인도차이나는 원래 내 거였는데 이런 생각을 우리처럼, 우리도 만주벌판이 우리 거 같잖아요. 우리나라 지도 그릴 때 보면은 고구려를 세상에 이만하게 그리더만 <laughs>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만하게 그리더만 좀 더 심한 거 보면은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중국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던데 이게 어디까지 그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이렇게 그리고 하니까 여기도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다음부터는 뭐가 시작되냐면은 순식간에 캄보디아는 저 남쪽으로 붙게 되고 이제는 태국과 버마의 전쟁이 시작되는데 미얀마라 그러죠. 지금도 뭐 버마, 미얀마 뭐 혼용해 쓰는데 버마라고 했습니다. 버마하고 싸우게 되는데 요때 태국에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라 그래야 되냐? 이성계라 그래야 되나? 주몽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런 대왕이 나와요. 이름이 딱신입니다. 정말 딱 대왕 같으신 분이 나오는데 이분이 등장을 해서 버마를 냅다 후려친 다음에 지금의 태국을 만듭니다. 딱신 대왕이라 그래요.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태국에서는 누구나 다 아는 분이고, 근데 문제는 왕이 못됐어요. 왕이 못되고 마지막에 뭐 정신질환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laughs> 하여튼 왕이 못되고, 그럼 왕은 누가 됐냐? 이 형이 밥을 다 하시고요. 그 누가 드셨냐면은 같이 있던 짜그리 장군, 성함이 굉장히 우리의 마음에 와닿죠. 굉장히 친근한 장군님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형이 왕이 돼요. 그 라마 일 세라고 부르는데 이게 천칠백팔십이 년이고 인도차이나 반도의 패자가 완전히 태국으로 바뀌는데 지금 현재 태국 왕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요 푸미폰 국왕, 유명했던 분이죠. 얼마 전에 돌아가셨던 푸미폰 국왕이 구 세예요. 그게 그대로 온 거예요. 이 형의 아들 계시죠? 지금 태국 국왕이 마하 와칠랑 롱꼰 지금 국왕인데 십 세예요. 십 세라니까 욕같네. 아니 아니 텐세입니다. 텐세. 이거 모욕하면 태국에서는 잡혀가요. 십 년일 수도 있어. 라마 텐세이기 때문에. <laughs> 어 잠깐만 떨린다. 이거 잘못하면 십 년에서 십오 년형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법정 십오 년까지 갈 수 있어요. 국왕 모독죄는. 라마 텐세시고 이건 태국의 일이고, 사실은 요랬을 때 옆에 참파가 있었잖아요. 요 나라가. 요 나라가 아까도 얘기 들었지만은 베트남하고 무지하게 싸웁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베트남 아니냐? 아니에요. 베트남이 여기도 있었어요. 언제까지 싸우느냐? 그 천 년 더 싸워요. 천 년. 제가 보기에 여기서 이제 서로 이게 베트남이 참파를 밀어내면서 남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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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나중에는 참파를 아예 멸망시키면서 이렇게 먹잖아요. 지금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사실상 없어진 나라, 거의 민족이 없어지고 모든 완전히 녹아버렸어요.
사실 옛날 베트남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 나라가 없었어요. 역사에 사실상 지워지고 지금의 베트남이 거기를 차지했고 참파는 이렇게 완전히 흩어졌다 그래요. 어디 갈지 완전히 흩어졌는데 천년에 걸쳐서 밀고 밀고 밀다가 마지막까지 다 밀었죠. 하여튼 자, 오늘의 주인공인 자, 앙코르 왕조를 잘 보면은 캄보디아죠. 뭐가 약간 다르죠? 지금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의 지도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여기, 여기. 잘 보시면은 캄보디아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잖아요. 베트남한테 여기를 다 먹힌 거예요, 결국에는. 왜냐하면은 자, 이때 조금 있다가 태국과 베트남의 본격적인 이강 대전, 사실상 이때부터 거의 삼백 년에 걸쳐서 양쪽 나라가 먹는데 캄보디아는 중앙에 껴 있었기 때문에 양쪽에서 항상 원투 스테이트를 맞습니다. 십칠 세기에 베트남이 침입해서 속국이 돼 있었는데 이때 참파가 날아가죠. 참파가 천팔백 년대 망하고 실제적으로 베트남이 오른쪽을 다 먹으면서 가운데 있던 우리 캄보디아를 연락에 내려치기 시작해서 어떻게 됐냐? 암흑기가 시작됩니다. 거의 뭐 천팔백육십 년대까지 천사백삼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까지 있던 땅을 빼앗기던 시기예요. 거의 사백 년간 태국에서 한 방, 베트남에서 한 방, 양쪽에서 두들겨 맞습니다. 항상 두들겨 받아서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은 처음에는 남해가 있었죠. 이렇게 남해가 있었는데 아직은 남해가 있었어요. 조금 있다가 뺏겨요. 태국이 워낙 때려서 북쪽을 뺏으려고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동맹을 했는데 문제는 베트남이 오히려 쳐들어와서 호치민, 메콩강, 지금 호치민이 베트남 건데 예전에는 캄보디아 거였어요. 진짜 얼마 전까지 캄보디아 거였는데 이게 천팔백 년대 날라갔어요. 한 백오십 년, 이백 년 좀 안 됐죠. 캄보디아가 메콩강 유역을 남해가 아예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 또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양쪽으로 태국과 베트남에 계속 뺏깁니다. 양쪽에서 손잡고 이렇게 손잡고 저렇게 손잡고 했는데 얼마나 뺏기냐면은 지금의 앙코르와트가 있는 지역도 태국이 가져갔어요. 남쪽은 아예 베트남이 다 가져가고 사실은 두 나라가 나눠 먹으려고 그랬어요. 이 나라를 나눠 먹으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캄보디아가 양쪽에 모두 조공을 바쳤거든요. 목숨만 살려주세요 그랬는데 안 살려주고 결국에는 나눠 먹으려고 그랬는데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이거를 버티지 못합니다. 정말 나라가 분할될 뻔, 다 뺏겼어요. 여기 나오지만 위에 있는 지역들이 다 날아간 지역이거든요. 쭉 나오는 우리가 알아보기 힘든 지역들이 다 날아가는 지역이었는데 거의 나라가 요만큼 남을 지경에 빠졌었는데 이때를 살려준 나라가 있어요. 나라가 없어질 뻔했어요. 사실상 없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인도차이나의 제국을 건드렸던 크메르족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하다가 구국의 결단이라고 하면 뭐하고 얘네 입장에서는 <laughs> 왜냐면 식민지가 됐기 때문에 프랑스에 항복합니다. 안 되겠다. 왼쪽 놈 A놈 B놈 보니까 누구 손을 잡더라도 나라가 없어지게 생겼어요. 얘네 둘이 이렇게 갈라먹자라고 서로 조약도 맺고 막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에잇 하고 프랑스하고 손을 잡. <laughs> 그러니까 처음엔 때리다 보니까 캄보디아였는데 때리려고 보니까 나라 이름이 바뀌었죠. 뭐라고 바뀌었냐면은 프랑스. 이렇게 바뀌니까 아 때리려고 보니까 아 이게 프랑스요. 뭐씨 뭐 어떻게 돼요? 조금 있다가 베트남도 프랑스형이 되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캄보디아 입장에서도 왕정은 몰락해갖고 사실상 껍데기만 남고 허수아비 왕만 생겼는데 뭐 우리 땅 안 뺏기고 오히려 프랑스가 야 국경을 정하자 해서 국경을 정하는데 캄보디아 땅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여기 바탐방이라 그러는데 여기가 다 뺏겼어요. 원래는 이렇게 뺏기고 이렇게 뺏겨서 요 가운데는 요거만 찌그러트리 남겨 있었는데 프랑스가 <laughs> 국경을 정하는데 이렇게 정해서 그 영토를 수복하는 그런 기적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식민지지만 어쨌건 땅을 찾았죠. 이 정도면은 <laughs> 그때부터 구십 년간 식민지였는데 어쨌건 땅을 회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앙코르와트가 캄보디아에 있어요.
저때 만약에 프랑스 쪽으로 안 붙거나 프랑스 식민지가 안 돼 있었으면은 나라가 없어졌거나 아니면 있다 하더라도 앙코르와트가 태국 거였을 거예요. 요렇게 됐겠죠. 정말 날씬한 나라가 될 수 있어요. 날, 요것도 아니었을 거야. 아마 거의 이렇게 돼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 삼각주처럼 남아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때 뭐 저렇게 지도를 만들어줬고, 자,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 어떻게 벗어나냐? 조금 이따 당연히 일본이 쳐들어와요. 일본이 쳐들어와서 프랑스가 날아가니까 자연스럽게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지금부터 불과 이제 몇십 년도 전에 독립을 하는데 처음에는 왕정이 됐어요. 구십 년 만에 독립한 거예요. 이분입니다. 왕이 됐는데 천구백오십삼 년에 독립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왕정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날짜를 천구백오십삼 년이에요. 역사를 조금 아시는 분은 이게 캄보디아에 무슨 영향을 미쳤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오십삼 년이면은 뭐가 오기 직전이에요. 베트남 전쟁. 독립했는데 이 년 뒤에 베트남 전쟁이 펼쳐져요. 베트남하고 월맹 월남에서 싸우고 조금 이따 미국이 들어와서 박 터지게 싸우잖아요. 캄보디아 여기 있거든요. <laughs> 보이는데 그때 당시에는 요 월맹하고 이렇게 좀 라인이 있었어요. 비교적. 왜냐면 베트남하고 굉장히 강력한 유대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좋은 말로 하면 유대관계지만 사실상 속국관계였기 때문에, 그래서 베트남이 베트콩을 보낼 때 이렇게 많이 보냅니다. 이게 캄보디아를 박살나게 만들었죠. 이게 그 유명한 호치민 노트라 그러는데, 여기를 통해서 자꾸 베트콩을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남의 나라 통해서. 여기로 가면은 당연히 미군이 있으니까 제대로 못 보내고 요 뒤로 보냅니다. 치사하게. 여기가 국경인데 국경 뒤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보내는 거예요. 만만하다고. 만만돌이 아이가? 이러면서 자꾸 이렇게 보내니까 미국이 참지 못했죠. 근데 참지 못했는데 여기는 중립국이에요. 그때 당시에. 여기 쳐들어가지 못하잖아요. 여기 쳐들어갔다가 뭐 다른 나라들 왜 중립국 치냐면 할 말 없으니까 쳐들어가지 못하고 저거를 계속 보고 있는데 베트콩이 자꾸 뒤에서 낼놈 나와서 치고 낼놈 나와서 치고 하니까 열받아서 저기를 공습을 합니다. 공습을 하는데 저기가 지금 중립국이니까 안 되겠으니까 뭐를 하냐면은 유명한 사건을 벌였어요. 쿠데타를 일으켜서 여기 론 롤이라는 아저씨인데 친미 정치인이죠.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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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나라 정권을 뒤집어요. 친미 정권을 바뀌니까 이때다 하고 저기를 폭격을 했다가 나라 전체가 다 폭격 맞고, 그러니까 반미에 휩싸이죠. 나라 전체 국민 입장에서는. 그래서 결국에는 얼마 못 버티고 천구백칠십 년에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베트남 전쟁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끝납니다. 오 년도 못 버티고 이 정권이 날아가고요. 반미 정권이 들어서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채팅창에서 많이 얘기하고 계시는 이 아저씨죠. 폴포트와 크메르 루즈. 이름도 크메르예요. 옛날에 자기 영광의 시대죠. 크메르 천구백십사 년 미군이 철수하고 칠십오 년에 베트남 전쟁이 끝나면서 그 다음에 반미 정권이 들어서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역사책에 많이 나오는 킬링필드 대학살이 나오는 거죠. 저 아저씨가 문화혁명을 일으키죠. 캄보디아발 문화혁명을 일으키면서 안경 쓴 사람은 다 죽였다 그럽니다. 안경을 벗도록 <laughs> 안경 쓴 사람은 먹물을 먹었다 해서 죽였다 그러고, 뭐 하면은 죽였다 그러고, 인종학살도 있어요. 왜냐하면 베트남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이 안 좋았거든요. 저 때만 해도 베트남도 안 좋아, 태국도 안 좋아, 양쪽에서 거의 뭐 오백 년을 쳐왔는데 태국도 안 좋아, 뭐 참파도 안 좋아, 노도 안 좋아해서 인종학살을 하는데, 그게 이 아저씨, 그게 킬링필드고 몇 명이 죽었대더라. 칠백오십만 명에서 육백칠십만 명으로 한 팔십만 명 정도의 인구가 줄었다는데 최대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까지 봅니다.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사실상 학살했고, 여기 아까 전에 이 주역이었던 폴포트 아저씨가 그러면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평균 수명이 십육 세까지 떨어졌다 그러는데 워낙에 많이 죽여서 폴포트 아저씨가 어떻게 됐냐면은 가택 연금 중에 심장마비로 돌아갔어요.
세상에 뭐 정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킬링필드 이십오 년 뒤입니다. 이십오 년 뒤에 잡혔는데 이 재판하기도 전에 심장마비로 그 죽게 되는데, 자, 그럼 보면은 저 나라는 그 영광의 시간이 지나고 양쪽에서 하도 시달린 끝에 프랑스 식민지를 구십 년을 하고요. 나온 다음에 친미 쿠데타 일으켜서 미군이 철수되니까 캄보디아판 문화혁명 킬링필드가 발생되면서 삼백만 명 넘는 사망자가 발생하고, 또 베트남이 캄보디아를 또 쳐들어와요. 왜냐면 자꾸 베트남계를 학살하잖아. 중국계 베트남계 참파족을 학살했는데 자꾸 자기네들 뭐 동료 어떻게 보면은 뭐 사촌, 팔촌 이런 애를 학살하니까 캄보디아를 쳐들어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캄보디아 거의 십 년간에 걸친 내전 비슷한 걸 하는데 쳐들어왔다가, 야, 이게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일 년이면 불과 얼마 전까지 내전이었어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전쟁이 시작됐다고 보면 되는데 거의 뭐 삼십 년에 걸친 전쟁, 뭐 식민지 전쟁, 천구백구십삼 년에 돼서야 지금의 입헌 군주제가 실행이 되고, 요 국왕형이 아까 전에 처음에 왕이 됐던 그 형이에요. 다시 돌아오고 지금 훈센이라고 유명하죠. 삼십오 년째 집권 중인 훈센 총리가 있는데 아직도 요때 입헌 군주제가 지속이 되고 있는 게 캄보디아의 오늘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 캄보디아가 공산주의 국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캄보디아는 대놓고는 왕정이죠. 입헌 군주제예요. 공산주의 국가라기보다는 왕이 있어요. 총리가 있습니다. 물론 왕은 껍데기죠. 어, 껍데기라고 안 되고 왕은 좀 뒤에 있고 입헌 군주제이기 때문에 총리가 사실상 결정권을 갖고 있는데, 문제는 이 총리 아저씨의 훈센 아저씨의 근본적인 사상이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가깝기 때문에 사실상의 공산주의이긴 한데 공식적으로는 공산주의는 아니죠. 왕정 입헌 군주제라고 보면 되고, 자, 그렇게 된 끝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당연히 인도차이나를 쥐고 흔들었던 인도차이나의 가장 큰 제국이었던 캄보디아가 지금은 일 인당 지디피를 따졌을 때 뒤에서 이 등이 됐어요. 그리고 인도차이나에서 영토가 가장 작은 나라입니다. 한반도보다 작아요. 남한보단 크고 북한까지 합친 것보단 작고 남한의 두 배긴 한데 가장 못 사는 나라로 떨어졌습니다. 물론 여기서 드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어요. 태국과 함께 이 인도차이나를 패권을 겨뤘던 미얀마, 버마는 왜 요 모양인가? 버마는, 미얀마는 뭘 했길래 여기 있나? 그럼 다음번 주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